안녕하세요. 이근우 기자입니다. 이번 주부터 최근에 출시된 신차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기아의 더뉴 K3입니다. 더뉴 K3는 기아가 지난 4월 20일 출시한 준중형 세단입니다. 더뉴 K3는 지난 2018년 출시된 K3의 상품성 개선 모델로 세련되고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 역동적인 디자인으로 완성된 게 특징입니다. 더뉴 K3의 실내는 기존 8인치 대비 크기가 커진 10.25인치 대화면 유보 내비게이션과 10.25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를 탑재했습니다. 신규 컬러로 외장은 1.6 가솔린 모델 전용으로 강렬한 파도에서 영감을 얻은 미네랄 블루가 적용됐고, 내장은 고급 차량에서 주로 쓰이는 높은 채도의 오렌지 브라운이 추가됐습니다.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내차 위치 공유 서비스, 후석 취침 모드, 차량 내 간편 결제 등 다양한 편의사양이 추가됐습니다. 가격은 1.6 가솔린 모델 트렌디 트림이 1,738만원, 프레스티지 1,958만원, 노블레스 2,238만원, 시그니처 2,425만원이고 1.6 가솔린 터보 모델은 시그니처 2,582만원입니다. 1.6 가솔린 모델에서 고객들이 선호하는 사양들로 구성된 스타일, 컴포트, 드라이브 와이즈 선택 품목을 노블리스와 시그니처에 기본화했으며 트렌디와 프레스티지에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아는 더뉴 K3 출시를 기념해 드라마 미생을 재해석한 TV 광고 3편을 선보였는데요. 배우 임시완이 주인공으로 등장해 2021년 변화된 직장과 일상의 모습을 보여주며 공감대를 형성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